시간의 개념은 언제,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하루 스물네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의 기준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인류의 시간 탐험은 우리 삶의 근원을 이해하는 여정입니다. 아주 먼 옛날, 조상들은 자연의 리듬 속에서 본능적으로 시간을 감지했습니다. 해가 뜨면 사냥하고 해가 지면 돌아오는 단순한 반복 속에서 생존의 신호를 찾았죠. 그러다 점차 이런 패턴을 통해 시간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대 문명은 천체의 움직임을 관찰하며 농사 시기를 판단하고 생존의 나침반을 찾으려 했습니다. 결국 천동설에서 지동설로의 패러다임 전환은 시간의 본질에 대한 깊은 이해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구의 자전과 공전이 시간의 근본 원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지적 탐험은 인류가 자연의 비밀을 파헤치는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